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여기 컨트롤 박스가 나옵니다. 요거는 컨트롤 박스는 어, 요거는 지하수 분배기 컨트롤 박스입니다. 어, 지하수 분배기 컨트롤 박스가 뭐냐면은 이제 지하수가 이제 한 개나 뭐 또는 두 개 있는데 이제 그 분배하는 구역을 여러 개를 사용해야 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뭐 수막을 사용하고 물탱크를 사용하고 뭐 액비탱크, 어, 그리고 제가 할 때는 이제 그거 뭘까요? 액비탱크에다가 이제 그 고래통, 약 방제 탱크까지 이제 보통 네 개로 이제 세트로 이제 하는데, 거기에 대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요걸 만든 건데, 음, 요거는 이제 좀 옛날에 쓰시던 분이 이제 주문하셨는데 이번에는 필요한 게 다섯 구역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번 이거, 그 요거는 뭐 물탱크로 일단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됐다고 보시면 되고, 음, 받으시고 요거 하시면은 이제 전자밸브 들어갑니다. 요거는 원격 제어까지 들어갑니다. 원격 제어 들어가고, 어, 전자밸브는 에이씨 이십사 볼트 우리가 쓰는, 흔히 쓰는 버마더 전자밸브 씁니다. 그리고 지하수 출력 일하고 이 번 요거를 사용할 수 있는데, 어, 지하수에 보면은 요거는 이제 그때그때마다 다 바꿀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A 접점 방식으로 해서 그 지하수에 보면은 센서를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상 가는 것 같고 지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하에 꼽습니다. 지하. 어, 지하에 제가 이제 그 컨트롤 박스를 미리 받아봤거든요. 사진을 달라고 해서 봤는데, 어, 일단 지상 센서는 이제 뭐 딴 데 쓰시는 걸로 이제 물탱크나 뭐 기타 다른 데 물려 있었고, 지하 센서가 없었거든요. 거기다가 물리시면은 요걸 쓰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쓰시는 거는 뭐 이쪽으로 변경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하하고 지상은 이제 A 접점 출력으로 작동하느냐 B 접점 출력으로 작동하느냐 요 차이입니다. 그냥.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은 이제 갈 때 이제 지상은 이제 보통 물탱크로 써야 되니까 지하 쪽으로. 왜냐하면은 이제 물탱크 신호선이 뭐 삽으로 끊어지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래 돼 버리면 어 물이 이제 멈춰야 됩니다. 멈춰야 되는데 이제 비접점 형식으로 되면은 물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나오면서 이제 뭐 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다 장단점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 요거는 이제 A 접점, 안정성이 좀 더 높은 A 접점 쪽으로 이제 뭐 했고, 어 센서는 요렇게 다 연결해서 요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거를 다 자동으로 하면은 예를 들면 A, 아, 전원을 안 올렸네요. 요거 하는데 전원을 요래 올리면 이제 요렇게 쓰시던 구역만 요렇게 자동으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A 구역이 요렇게 작동이 되면 지하수 일 번, 이 번 출력이 됩니다. 어, 요거를 만약에 전화를 주시면은 이제 예를 들면 그런 데 있습니다. 지하수 일 번은 이제 뭐 일 번, 일, 뭐 예를 들면 일 번하고 이 번은 지하수 일 번만 사용하고 이 번은 뭐 삼 번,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사용할 때 있어요. 예를 들면 오 번은 뭐 두 개 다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요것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굉장히 간단하게 해가지고 몇 가지를 좀 배선을 조금 움직이면은 쉽게 바꿀 수 있으니까 만약 필요하시면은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주문을 하실 때도 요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제일 흔하게 쓰는 게 일 번은 이제 물탱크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물탱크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양액, 그 물, 물, 그러니까 지하수 성분 검사에는 일 번만 쓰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수막을 써야 되니까 뭐 일, 이 번을 같이 사용하고, 삼 번은 이제 방제를 할 거니까 일, 이 번 같이 사용하고, 사 번은 액비를 태울 거니까 액비나 액비가 액비라기보다 양액을 태워야 되니까 이제 성분 분석을 하는 일 번만 쓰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리를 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럴 때도 가능하니까 요런 거는 이제 주문하실 때 미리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선순위 제어라는 걸 넣어놨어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앞에 거는 이제 원격 제어입니다. 원격 제어는 뭐 일단은 뭐 쉽게 되니까 하고는 A 접점으로 연결하셔 가지고 쓰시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 지금 일 번이 작동되면 이, 삼, 사, 오가 작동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이 꺼지면은 요렇게 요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 제어라는 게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만약 우선순위 제어를 해제를 하고 싶으셔도 어, 전화를 하시면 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몇 개를 이제 좀 점프를 시켜야 됩니다. 점프시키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뭐 두 개가 한꺼번에 열려서 이제 움직일 수 있고 그러는데, 보통 이제 버마드 밸브가 압력이 약하면 오작동하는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가능하면 이제 우선순위 제어 있는 쪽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해서 이제 밸브 요렇게 강제로 돌리고 싶으면 여기 수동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시는 분이 이제 다시 이제 재주문을 하신 거기 때문에 어, 다른 데 더 쓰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뭐 설명을 길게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고, 요거는 택배로 발송됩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